안녕하세요. 홍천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앞에가 뭐가 막 겁니다. 이, 이제 이거는 어, 이웃집에서 어, 지인분이 유매라는 이 화초를 어, 사셨는데, 예, 저 하나 주고 싶어서 이렇게 사오셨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 화분 하나를 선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귀한 화초라 오늘 영상을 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귀한 화초에다가 어, 우리 손녀가 어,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준 어, 예, 크레이드 점토로, 점토입니다. 점토로 이렇게 이쁜 모형을 만들고, 뭐 꽃도 있고 이렇게, 예, 꽃도 있고 또 이렇게 무슨 이렇게 사람 모양도 있고 오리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모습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로버트도 있고 그럽니다. 예, 이걸 이렇게 분갈이하고 여기다 이렇게 꽂아줄 겁니다. 예쁘게 디자인으로 일단 두고, 이 귀한 유매라는 화초는 어, 호주 동부가 온산 지역이고요. 어, 황금 매화꽃이라고도 그럽니다. 예, 꽃이 매화꽃을 닮았다 그래서 어, 황금 매화꽃이라고 그러고, 어, 상록, 활엽, 관목으로 자라는 예, 월동이 되는 화초라고 하는데요. 어, 이거는 베란다에서 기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강원도에 굉장히 추운 날씨에는 월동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렇지만 따뜻한 이렇게 방향에서는 자랄 수도 있고 좀 이렇게 좀 그럽니다. 처음 길러보는 거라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온실하우스 위에 어, 비닐로 덮어진 곳에다가 어, 관리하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쭉 이렇게 늘어지는 거라 어, 행거용으로도 매달아서 길러도 어, 참 예쁠 것 같고, 또 이게 또 번식하는 또 번식하는 방법은 삽목으로도 가능하고, 어, 노지에서 이렇게 휘무지로도 이렇게 쭉 늘어지면 땅에다 묻어서 한, 이, 이 줄기를 땅에다 이렇게 해무지를 해서 이렇게 땅에 닿게 해서 하면은 뿌리가 내려서 그걸 옮겨 심으면 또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자라 이렇게 기를 수 있겠어요. 그리고 꽃은 봄부터 가을까지 에, 노란 작은 아주 이렇게 귀엽고 아주 광이 나는 잎에다가 아, 노란 꽃이 예, 봄부터 가을까지 쭉 계속 어, 이렇게 피어주고, 어, 아주 황금 덩굴 식물로 어, 호주에서는 히베르티아 야생화라고도 어, 한답니다. 그래서 귀한 야생화 화초를 오늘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정말 귀엽고 예쁜 아이인데요. 이렇게 좀 높은 곳에다 놓고 쭉 늘어지게 예쁘게 한번 길러보고 싶습니다. 이 꽃이 너무 귀엽고 예쁘잖아요. 이게 하나가 지면 또 하나가 피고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쫙 피지 않네요. 이렇게 한 며칠 놔뒀는데요. 적응하게 이렇게 꽃을 계속 보여줍니다. 뿌리가 너무 잘 자라서 아주 건강합니다. 이 밑에를 이렇게 좀 이렇게 뿌리 잘 내릴 수 있게 이렇게 좀 이 거친 뿌리 부분은 좀 잘라내고 심겠습니다. 이틀 동안 비가 좀 왔거든요. 그래서 밖에다가 좀 비를 맞췄더니 굉장히 아주 산뜻 웃는 모습 같습니다. 화초가 기분이 좋아하는 하, 이렇게 웃는 모습이에요. 화초가.
이건 이 정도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름이 생소하죠? 유매라는 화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황금, 음, 덩쿨식물이라고도, 어, 어, 그런답니다. 이게 색이 매화꽃처럼 황금색이라 황금 매화꽃이라고도 그러고 황금 덩쿨식물이라고도 그러고 이렇게 이름이 예쁩니다. 이렇게 심었고요. 이제 우리 손녀딸이 이렇게 만들어준, 음, 점토로 만든 이렇게 예쁜 걸로 이렇게 수형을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끼우르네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또 이것도 또 순간 접착제로 이렇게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 붙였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더 멋있지 않나요? 이렇게 더 모양이 나고 예쁘죠? 이렇게 수형을 잡아주면 돼요. 옆으로 간 건 이렇게 앞쪽으로 해주고 이렇게. 아유, 더 이뻐졌죠? 엄청 이뻐졌습니다. 이렇게 수형을 아주 예쁘게 잡아줬습니다. 꽃이 이렇게 음, 앞으로 꽃이 가게 이렇게 이렇게 예쁘죠? 네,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요즘은 어, 거미줄 왕거미 바이솔하고 어, 또 여러가지 바이솔들이 이렇게 풍성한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또 이제, 어, 또 콩란 같은 것도 떼어가지고, 어, 이렇게 꽃꽂이도 이렇게 하고, 했고요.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렇게 뿌리가 내립니다. 상토에다가. 그리고 이거는 털 달개비인데요. 너무 예쁘게 자랐어요. 조금 있으면 보라색 꽃이 쫙 피면서 늘어지는데요. 어, 겨울에는, 어, 이, 이 모습이 다 없어집니다. 그리고 맨 밑에서 촉이 올라옵니다. 이제 봄 되면은. 그래서 또 이렇게 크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카네이션인데요.
이게 외두로 기르고 싶어서 하나를 캤습니다. 이게 외두거든요. 한 몸이에요. 근데 이렇게 풍성하게 많이 자랐어요. 한 화분에서 너무 빽빽이 자라서 약간 공기통이 없는 것 같아서 하나를 뽑아다가 이렇게 따로 별도로 디자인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오늘은 귀한 화초, 어, 유매라는 화초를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어, 예쁜 디자인 이렇게 우리 손녀딸이 점토로 만들어준 어, 이런, 이런 모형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틀을 잡아줬고요. 디자인을. 그래서 예쁘게 이렇게 심어봤는데요. 정말 예쁩니다. 이것도 귀엽고 예쁘게 잘 길러서 내년엔 더 풍성한 모습으로 쭉 늘어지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